안녕하세요. 책책책. 오늘은 나는 오늘도 경제적 자유를 꿈꾼다라는 어, 청울림님의 책을 소개시켜드릴까 합니다. 어, 이 책을 읽고 나서는 너무 그 감동을 받아가지고 아 진짜 그 정말 좋았어요. 예, 이 책은 정말 좋았고 그래서 적극 추천을 하고 싶고 어, 뭔가 투자를 한다는 사람이 있으면 이 책부터 읽히게 하고 싶어요. 예, 그럴 정도로 이 책은 되게 좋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어, 먼저 저자를 한번 살펴볼게요. 네. 저자는 유대열이라고 하시는 분인데 청울림이라는 분이시고 어, 특이할 만한 건 이제 삼성이라는 좋은 직장에서 십삼 년간 근무하다가 서른아홉 살에 이제 그 희망퇴직하시고 나왔대요. 뭐 나만의 뭔가를 이제 지, 직접 내 일을, 남의 일이 아닌 내 일을 해보고 싶어서 나오셨고, 삼십구 세에 이제 나와가지고 이제 전업 투자자의 길을 걸어가게 되셨는데, 어, 그 과정이 이 책에 너무 잘 나와 있어요. 그 길이 얼마나 힘들었는지. 그래서 뭐 그 부분만 보셔도 되게, 음, 약간 그 같이 투자를 해봤던 그런 경험들을 저도 살려보면 공감이 되게 많이 되고, 어, 눈시울이 좀 붉어질 정도의 내용들도 많더라고요. 예, 얼마나 힘들었을까 하는 생각도 들고, 어쨌든 이 책은 네, 되게 그 잘 쓰여진 책입니다. 어, 주제를 말씀드려보면 경제적 자유를 위해서 배워야 되는 투자 원칙과 항상 이기는 투자를 위한 투자 방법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이 책에서 이제 읽어보셔야 될 포인트 세 가지 말씀드려봅니다. 먼저 이 얘기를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경제적 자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경제적 자유가 우리가 뭐 보통 뭐 그 래퍼 도끼처럼 그 엄청 유-, 좋은 수입 명품 막 스포츠카를 타면서 돈을 막 뿌리면서 머니 파워를 보여주는 그런 것들을 우리가 꿈꾸는 사람도 물론 있겠지만 그 정도를 생각하진 않잖아요. 물론 도끼를 비하하는 건 아닙니다. 저는 도끼를 되게 좋아합니다. 근데, 어, 우리가 보통 서민의 그 경제적 자유라고 생각하는 거는 딱 그 정도 지점이에요. <coughs> 그, 어, 연예인들이 술 먹는, 술 먹으면서 방송하는 그 프로였는데 제가 이름은 기억 안 나는데 그 프로에서 이제 성동일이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내가 젊었을 때 굉장히 무명일 때 정말 힘들었는데, 어, 이제 지금 안정되고 뭔가 생활이 좀 여유로워진 지금 이 상황에서 제일 행복한 거는 우리 딸한테 먹고 싶은 거를 말했을 때 가격을 생각하지 않고 어 그래 너 먹어 라고 얘기하는 그 정도의 지점이다 라고 얘기했는데 딱 그 정도 수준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경제적 자유라고 하는 게 뭔가 거창한 수십억이 아니고 매월 내가 들어가는 생활비가 뭐 백만 원이면 백만 원, 이백만 원이면 이백만 원 이렇게 있고 저축 어느 정도 하겠죠. 그래서 그 정도의 생활비가 있는데 들어가는 돈이 매달 고정적으로 고정비가 있는데 그것보다 내가 들어오는 소득이 그걸 초과하게 되면 그때부터 경제적 자유가 어느 정도 실현되는 게 아닌가 싶어요. 사실 뭐 이렇게 너무 여유롭게 이렇게 생활할 수 있는 지점이 아니더라도 어, 그걸 넘어서게 되면 경제적 자유라고 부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래서 그 정도의 정의가 경제적 자유라고 했을 때 이 책은 정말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만한 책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첫 번째로 한번 말씀드려보면, 첫 번째로는 어, 이 책, 이 책에서 얻을 수 있는 것 중에 제일 첫 번째가 경제적 자유를 향한 미치도록 외롭고 고독한 전업 투자자의 길을 어, 이 책에서는 잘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저자가 잘 다니던 삼성을 때려치고 나와서 서른아홉 살에 이제 정글의 사자가 되겠다고 나왔거든요. 근데 이제, 어, 이 책에서 보면 이제 선배 투자자 중에 이제 중개, 공인중개사를 하시는 분이 있는데 좀 전문적으로 사업체를 운영하면서 이렇게 조직적으로 중개업을 하시던 분이 있었는데 그걸 보고서 감명받아서 나오긴 나왔는데 막상 나와서 일을 해보니까 그게 나에게 맞는 옷이 아니라 전업 투자자가 오히려 맞는 옷이었다라는 얘기를 해주고 있고, 어, 전업 투자자가 되기까지, 성공한 투자자가 되기까지의 그 과정이 너무 잘 세밀하게 나와 있고 그게 되게 가슴 아픈 사연들도 정말 많아요. 얼마나 이게 힘들었겠구나. 그리고 순간순간 그 많은 두려움, 우리가 월급이 매달 나오다가 그게 갑자기 없어지고 아무것도 소득이 발생하지 않는 상태에서 이제 곶감 빼먹듯이 모아둔 돈을 빼쓰는 그런 상황에서 어, 자식을 둔 가장으로서 남편으로서 어떻게 이거를 이겨내고 이 외롭고 고독하고 리스크를 떠안는 이런 투자자의 길을 걸어갈 수 있었는지에 대한, 그리고 시행착오가 정말 많으셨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처음 한 투자하면서 한 일 년 넘게는 그 수리도 전부 다 직접 하셨대요. 왜냐하면 수리도 이제 업체에게 맡기려면 그 수리가 돌아가는 어느 정도 메커니즘을 내가 알아야 되는데 그런 것들을 파악하기 위해서 어, 무수히 많은 시행착오를 통해서 이제 수리도 하고 뭐 세도 줘보고 여러 가지 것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얻는 그런 끝없는 두려움, 고독함, 외로움, 그리고 그 모든 걸 이겨낸 그런 용기들, 그런 것들이 이 책에 정말 잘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읽으시면서 아, 투자는 이렇게 외로운 거구나, 고독한 거구나 라는 걸 또 아실 수가 있고, 어, 많은, 모든 사람들이 만류했을 거예요. 그 좋은 삼성, 연봉 많이 주는 삼성을 나와서 내가 뭔가 해보겠다. 대부분은 아마 실패를 많이 합니다, 사실. 그렇지만 이제 성공한 몇몇이 이런 책들을 내면서 이제 모든 것들은 결과지향주의라고 어떻게 보면 이제 결과가 좋기 때문에 이렇게 그 미화돼서 생각을 해볼 수 있겠는데, 어쨌든간 그 과정에 있어서의 그 결과가 좋았던 사람이건 안 좋았던 사람이건 그 과정이 정말 힘들었다는 건, 게다가 또 성공한 사람들은 더 과정이 힘들었겠죠. 그래서 그 부분은 어, 겪어보지 않으면 모르는데 이 책에서는 간접적으로 한번 느껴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책을 읽으면서 이제 전업 투자자의 길이 얼-, 어떤 것인가, 얼마나 힘든 것인가를 분명히 좀 깨달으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는, 어, 저자가 생각할 때 이기는 투자를 향한, 어, 변화할 수 없는 불변의 법칙들을 좀 명확하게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 책이 그 부분이 되게 좋아서 투자를 공부하는 방-, 그러니까 부동산 투자를 공부하는 방법, 그리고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되게 단순하면서도 명료하게 제시를 해놨어요. 그래서, 어, 부동산은 타이밍이 정말 중요한데 공급을 바탕으로 부동산이 쌀 때가 언제인지를 파악하는 그 방법을 잘 설명을 해주셨고, 그리고 그 공급이 쌀 때 언제 이 타이밍에 들어가야 되는지 부동산 사계절로 비유해서, 어, 부동산이 이렇게 올랐다가 조정을 받아서 내려가는 그 지점을 네 단계로 구분해서 어느 시점에 들어가야지만 되는 것이고, 이 지역은 지금 어느 계절에 있는 지역이다, 부동산으로 따졌을 때 그런 걸 파악해 볼 수 있는 방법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 얘기를 해보자면 돈이 열리는 황금나무를 심어야지만, 어, 될 것이며 그래야 투자를 롱런할 수 있다는 얘기를 해주고 계세요. 그래서 부동산을 오래 하기 위해서는 현금이 나오는, 그러니까 고정적으로 그 임대 수익이 나오는 투자가 굉장히 중요하고, 그 방법은 실투자금을 작게 하고 입지가 좋은 곳을 고르고 호재가 있거나 관리가 편한 그런 아파트 위주로 해야 된다는 나름의 원칙을 말씀해 주시고 있고, 이 원칙은 사실, 어, 어디, 어느 책에서도 좀 강조하는 부분이 겹치긴 하지만, 어, 분명하게 정리해 줬다는 면에서 좀 도움이 많이 됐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어, 투자 불변의 법칙에 있어서는 직접 분석하고서 직접 투자해야 된다. 그리고 내 돈에 대한 통제력을 절대 잃어서는 안 된다라는 얘기를 해주고 계시고, 그런 의미에서 저자는 이제 주식 투자나 이런 펀드 투자나 이런 건 아예 하질 않으셨대요. 왜냐면, 어, 그런 건 내 돈을 남에게 맡기고 남이 펀드, 펀드 매니저가 운영하는 그런 결과들로 인해서 결과를 받기 때문에 그건 내 통제력을 잃는, 행, 잃는 행위이기 때문에 그런 건 하지 않았고, 뭐든지 그 투자를 함에 있어서도 멘토가 있잖아요. 그래서 뭐 강의를 들으면 강사님이 있을 거고 멘토에 의지해서 투자를 하다 보면 편할 수는 있겠지만 그걸 뭔가 성장을 하려면 알을 깨고 나오듯이 내가 직접 하는 해야지만이 정말 의미가 있고 실력을 쌓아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정말 그 저도 이 책을 보면서 아, 직접 내가 어떤 멘토들도 중요하지만 홀로서기에서 내가 뭔가 나만이 할 수 있는 것들을 나만의 실력으로 쌓아야 되겠다는 생각을 명확하게 하게 만들어준 책이 바로 이 책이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돈의 노예가 아닌 행복한 그리고 선한 부자가 되는 관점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마지막, 마지막 챕터에서. 그래서 재테크보다 중요한 건 사실 자기 경영이 먼저다라고 해요. 그래서 어, 아무리 돈을 많이 벌고 하는 것도 중요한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자기 규율이다. 그리고 투자자에 있어서는 아무도 나를 뭔가 관리해주고 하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전업 투자자는 특히 나만의 규율을 세워서 그걸 명확하게 지키고 실천해야지만이 되는 것이고, 그 자기 경영이 먼저 되고 나서 투자도 할 수 있다는 얘기를 해요. 그래서 저자가 그 규율을 지켰던 부분은 매일같이 뭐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난다든지 아니면 어, 투자를 함에 있어서의 몇 가지 그 분명한 원칙들을 세워놓고 그거를 명확하게 지켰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저자가 세웠던 그 투자에 대한 원칙만 살펴보셔도 이 책에서는 얻어가실 것들이 되게 많습니다. 왜냐하면 그 원칙들을 나한테 어, 변형시켜서 적용할 수도 있는 부분이니까요. 어, 마지막으로 이제 한 줄 평으로 말씀드리자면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사람에게 가장 먼저 읽으라고 강요를 하고 싶은 책입니다. 그래서 그 정도로 이 책은 뭐 되게 좋고, 이게 지금 베스트, 베스트셀러로 알고 있는데 어, 책이 되게 잘 쓰여져 있고 실, 실전적인 도움이 되고 어, 여타 뭐 많은 부동산 이론을 설명하는 책들은 좀 복잡한 것들이 많은데 이 책에서 다루고 있는 이론적인 내용은 되게 작아요. 작은데 엄청 실전적이어서 이거를 명확하게 파악을 해야지만 더 높은 단계로 갈 수 있는 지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책에서 말하는 것들을 명확하게 이해하는 게 정말 투자에 도움이 될 것 같고, 저 같은 경우는 이 책을 완전하게 체화시켜서 저만의 뭔가 그 이 저자가 자기만의 원칙을 세웠다, 세, 세운 것처럼 저도 저만의 원칙을 이 책을 통해서 한번 세워보려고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 말미에 보시면 그 나를 경제적 자유로 이끌어준 백 권의 책이라고 해서 어, 책, 저자가 읽은 책들을 추천하는 것들이 나와요. 그래서 보통 이제, 어, 책들을 보면 이제 추천하는 책들이 나와 있는 건 많은데, 어, 여기서 이 저자가 추천하는 책들의 면면을 살펴보면 되게 좋은 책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그리고 실제로 제가 읽어봤던 책들도 굉장히 많이 있었어요. 뭔가, 어, 사람이 보는 눈은 공통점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자가 추천하는 부록에 이 추천도서 백 권도 정말 좋으니까 이것도 한번 찾아보셔서 읽어보시면 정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부동산 투자하시는 분들 지금 그 정부 규제가 많이 심하고 조정도 좀 받는 추세고 그런 상황인데, 어, 조금 더 힘을 내서 이 책, 이런 책들 읽으시면서 실력을 닦아야 되는 시간이 바로 지금이 아닐까 싶습니다. 한번 그래서 일독을 권해드립니다.